어떻게 하면 제가 저의 일과 저 자신과 그 하루를 잘 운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시작한 드로잉이에요. 처음에는 사실은 이렇게 모는 종이에다가 하지는 않았고요. 그것이 무엇이 됐건 일단은 그 무엇으로도 방해받지 않는 상태에서 1시간 동안 무엇이든지 자유롭게 해보자라고 시작을 한 거였어요. 사실은 매일매일이 좀 퀘스트예요. 그래서 어제 했던 것과 다른 거를 하고 싶고 작년에 했던 것과는 좀 다른 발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, 그래서 어떻게 하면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낼지 그런 것들이 항상 사실은 매번이 좀 퀘스트기는 하죠. 그러면서도 동시에 오늘 좀 못하면 어떠나, 내일 또 하는데 나는 내일 또 할 거고 내일 모레 또 할 거고, 그래서 좀 가볍게 넘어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만지면서 어떤 그림이다, 어떤 조각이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즐겁고요. 옆에 같이 도와주신 분이 또 같이 있으시니까 더 편안하게 더 보는 것 같고.
처음이라서요. 많이 낯설고 힘들었지만요.
이렇게 자주 만져보면은 적응이 될 것 같아요.
제가 하는 일과 제 작업이 좀 더 다른 방향으로 같이 있을 수 있겠구나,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뭐랄까 큰 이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선생님의 더 풍부한 상상력을 많이 펼칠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.